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가운데 있고 또 어두운 가운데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니라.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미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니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저희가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저희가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함을 인함이 아니라 너희가 알물 인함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음을 인함이니라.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그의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빛 안에 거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무엇으로 증거될 수 있는지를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가 하나님의 거하, 안에 거하고 있다는 증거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는 그의 계명을 지켜 살아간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한다는 거예요. 계명 준수와 사랑 실천이 바로 빛 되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참 그리스도인의 증거임을 일깨워 줍니다.
먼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증거인 계명 준수에 대하여 오늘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이렇게 증거합니다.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주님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그 말씀을 생명과 같이 여기고 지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게 주님 안에 있는 증거라는 거예요. 또 다른 증거로 빛 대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는 사랑을 실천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내일 삼 장에서도 거듭 반복하여 나옵니다. 미움은 참 그리스도인에게서 반드시 극복되어져야 할 신앙임을 가르쳐 주는데, 오늘 이 사랑 실천에 대하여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운 가운데 있고. 복잡하지 않아요. 아주 분명하고 명확해요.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는 미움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빛 가운데 있는 자는 미움을 이겨내고 미움을 다스리고 미움을 극복해내는 거예요. 사람이 미움이 생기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역사하게 될 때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주님 때문에 용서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용서받기 합당해서 용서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 때문에 용서하는 거예요. 밉지요. 악하게 대적하는 자들이 있지요. 그래서 사단은 우리로 서로 미워하며 망하게 해요. 그 마귀의 어둠에 휩쓸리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누군가에 대해 미움이 자꾸 생겨나면 사단이 지금 나를 넘어뜨리려고 어둠의 역사를 행하고 있다는 것을 영적으로 빨리 분별하셔야 돼요. 주님께서 누가복음을 통해 이렇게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게 주님의 가르침이에요. 내일 우리 삼 장에 보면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는 것과 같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요. 우리 사람의 감정이니까 아이 그 나쁜 사람, 나한테 힘들게 하는 사람 미워하는 거. 예? 뭐 우리 그냥 흔한 삶의 자리에서, 예? 시댁에 시험 들어가지고 시자 들어가는 건 먹지도 않는다고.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용서해 주셨고 나를 어떻게 사랑해 주셨는지 알기 때문에 결코 미움에 갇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연약한 삶 속에서 나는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하는데 우리의 미움이 쉽게 정리되지 않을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정직히 인정하고, 예? 그 용서되지 않는 마지막 한 사람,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해결하셔야 돼요. 정직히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내 힘으로는 주님 되어지질 않네요. 하나님 사랑을 더욱 부어주시옵소서. 용서할 수 없는 그 일이 용서가 돼요. 도무지 용서가 되지 않는 그 사람을 주님의 사랑으로 힘입어 용서하며 온전한 사랑 안에 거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반드시 그것을 극복하셔야 돼요. 어떤 이유로도 미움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할 수가 없어요. 막혀버려요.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십수년간을 쫓아다니지요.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고백은 이 한 가지였어요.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왕을 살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만 나는 사랑하나 저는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상대방이 나를 미워하고 공격하는 건 내가 어이할 수가 없어. 그러나 내가 그 상대방을 미워하고 공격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다스릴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화목하고 화해하기를 기도하지만 사람의 관계가 쉽지가 않잖아요. 깨어진 관계들이. 끝까지 나를 물고 늘어지는 그런 한 사람이 있을지라도 다윗처럼 나는 사랑하나 저는 나를 대적하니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의 평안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거지요. 이렇게 빛 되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살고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행하는 거예요. 그러며 사도 요한이 오늘 십칠 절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을 전해줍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예? 다 지나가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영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다 지나갈 것들이거든. 이 세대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살아가셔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